COWON O2에 대해서 알아보겠습니다. 동영상은 COWON O2 블랙 컬러 촬영됐습니다. COWON O2 모델은 매뉴얼 및 품질 보호, 전원 어댑터, 스타일러스 및 거치대, USB 케이블, 번들 이어폰, 제품 본체로 구성되어 있습니다. COWON O2는 터치스크린을 지원한 모델로 전면에는 별다른 버튼 없이 4.3인치의 터치스크린 액정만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좌측에는 위에서부터 이어폰 연결 단자가 있습니다. 커버를 열어보면 USB 연결 단자와 SD 및 SDHC 메모리를 지원한 카드 슬롯, 리셋 홀이 있습니다. COWON O2는 내장 배터리를 사용한 모델로 동작으로 인한 제품 멈 현상이 발생하면 리셋 버튼을 눌러서 강제로 전원을 차단할 수 있습니다. 하단에는 어댑터를 이용하여 전원을 충전한 전원 연결 단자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제품의 우측에는 전원 및 홀드 스위치와 녹음을 위한 내장 마이크가 위치하고 있으며 제품의 뒷면에는 모노 스피커가 위치하고 있습니다. 전원 홀드 스위치 하단으로 살짝 당기면 전원이 들어옵니다. COWON O2는 화면을 직접 터치해서 조작이 가능합니다. 전원 및 홀드 스위치를 하단으로 길게 당기면 전원이 꺼집니다. 이상으로 COWON O2에 대해서 알아봤습니다.